네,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. 농기계업체 모임과 그 모임 후 노래방에서 촉발된 코로나십구 N차 감염이 잦아드는 모습입니다. 이 방역당국은 어느 정도 관련 집단감염이 차단 관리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, 다만 노래방 시설 등을 이용하는 데 있어 그 방역수칙 준수에 대해서는 시민들의 적극적 참여와 준수를 당부했습니다. 박원기 기자입니다.
농기계 업체 사적 모임과 노래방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십오일 한 명 추가됐습니다. 전날 두 명에 이어 다시 한 명 줄었는데 누적 확진자는 모두 스물한 명입니다.
아까 질문하셔서 들었는데
관련 N차 감염이 잦아드는 모습으로 도 방역당국은 어느 정도 차단된 것으로 봤습니다.
어느 정도 찾아졌다고는 봅니다. 그런데 이제 다른 여전히 노래방 관련해서 혹시 숨은 뭐 감염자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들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도민들께서 특히 노래방을 최근에 이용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좀 증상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현재
하지만 관련 총 검사자는 구백칠십 명, 자가격리자도 이백사십여 명이나 돼 산발적 확진 사례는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전국적으로 노래방 시설 등에서 코로나 확진 사례가 지속해 보고되면서 이용 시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 등이 강조됐습니다.
지금 광주하고 전라남도에서 금, 어제 확진자로 몇 분이 코인 노래방 형태로 확진이 된 사례들이 있습니다. 어느 지역이건 이런 상황에서 확진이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역에도 혹시 있지 않을까 하는 내용으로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요. 하고 위험도 평가에 따라서 이 이후에.
정확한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은 확진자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 수는 소수지만 방역당국 입장에선 역학조사가 쉽지 않아 또 다른 집단 감염에 대해 우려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가운데 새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정부와 도 방역당국의 고민이 깊은 상황입니다. 변이 바이러스와 야외 활동 증가 등이 그 변수로 작용하고 하루 평균 전국 확진자가 사백 명대를 유지하고 있어서입니다. 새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십구일 영 시부터 적용될 예정이고 현재는 수도권 이 단계, 비수도권 일 점 오 단계 상태입니다. B tv 뉴스 박원기입니다.